귤현역 판결불이행 법률 대응. 법원 판결을 따르지 않는 경우 적절한 법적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판결 불이행에 대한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해야 합니다. 피고가 판결을 이행하지 않는 이유와 상황을 명확히 분석한 후 그에 맞는 법적 대응을 계획해야 합니다. 둘째, 판결 불이행에 대한 법적 절차는 주로 집행 절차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판결을 이행하지 않는 당사자에 대해 강제 집행을 신청할 수 있으며, 이는 채무자의 재산을 압류하거나 경매를 통해 강제적으로 지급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셋째, 이외에도 가압류나 가처분 등을 통해 채권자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절차들은 법적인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진행해야 하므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넷째, 만약 판결 불이행이 악의적이라면 법적 책임을 묻기 위한 민사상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판결을 이행하지 않는 상대방에 대해 법적 절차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